안녕하세요. 해조야, 도미 작된 거 보니 뇌가 떨리는데 너도 떨리냐? 그럼 아마 신발은 300장의 완작이 될 것 같아요. 내거 100장, 두바스님 100장, 용용 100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거공은 언제 어? 그러네. 이거 내거 100장 하면 안 되는구나. 아, 맞네. 아, 내거 100장은 그거구나. 치르게 해야 되는구만. 아, 그럼 이거 가위의 수 개 깎아야겠네. 일단 잠금 풀고 옵시다. 25억 66666 줘볼게요. 150장 성인 풀인증 쌉 가능, 예약 가능한가요? 150장이 어떻게 돼? 150장이 어떻게 돼? 해조님 이번 놀긍으로 완작하신 템 몇 개인가요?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어? 저 하나요. 잠깐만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도적 신발이라 도적 캐릭터 들어가야 되네? 진짜가 비쇼, 패스파인더, 제로, 아델. 아니, 설마 도적이 없진 않겠지? 야, 설마. 오케이, 오케이. 농농이 힘들덩 이거 들어갈게요. 도적 캐릭터 없었으면 매포 70만원 날리는 거였습니다. 얘한테 어? 200제, 잠깐만. 아, 제발, 설마 200제 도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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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 도적 제발. 200 도적이 하나도 없네. 어떡해. 아, 개망했다 진짜. 해방의 열쇠 180까지 해야 되잖아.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어느 세월에 하냐. 또램 장착해서 장교를 없애드립니다. <laughs> 아, 그냥 그럴까 님들? 그냥 장착처에서 가외신나 깎을까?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너무 너무 아까워. 안되겠다 여러분들. 나로 육성부터 시작합니다 님들. 아, <laughs> 진짜 짜증나 뒤지겠네.
달달슈크림빵님 후원 2,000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거 어떡해 진짜.
빵 슈퍼바이키고.
아니, 뭔 카르마 놀긍이야. 강원기 형님 그냥 놀긍을 좀 내달라고. 카르마 놀긍 말고. 자, 뭐 한 10억 주면 되냐? 제일 좋은 아대 사. 이거 살, 아 몰라, 이거 살게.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랑 몰라 몰라. 스타포스 몰라. 돈 그냥 딜 찍는 해볼게요. 지금 딜이 자 12 12 12 544 12 12 12 75 12 12 9. 이거는 시청자분이 빌려주신 주술반지. 이 12 12 12 741. 지금 12 12 12 제 거 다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파사부 이런식으로. 커닝 타워 가라 했지. 커닝 타워. 나이스. 마크 원킬 제발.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
메이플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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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컷. 감사합니다. 아, 도와주신 분들 정말 고생이 너무너무너무 많으셨습니다. 자, 해방의 열쇠 꽂아서 이제 장착을 합니다. 아, 드디어 가위식 깎여요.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으악, 뜨. 자, 가위 사용 횟수 10회 됐죠. 최소한 말이 안 되지만 만약에 여기서 4작을 완작한다 해도 저한테 돌아갈 때는 가위 횟수는 9가 됩니다. 가위 사용 리턴작입니다. 가위 횟수 사용 리턴작. 이제부터 하나 결정해야 될 게 있어요, 님들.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리커 리턴작을 할까요? 리턴작을 할까요? 그러니까 가위 횟수를 최대한 살려서 리커 리턴을 할지, 아니면 그냥 가위 횟수 신경 쓰지 말고 여러 캐릭터 돌 각오로 가위 횟수 많이 깎을지. 리커 리턴 가라고요? 리커 리턴? 아, 좀 고민된다. 그냥 할까? 돈 많이 쓰는 쪽으로 해주세요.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야, 난 사나이다. 요거는 리커 없이 해본다. 아닌가? 아, 해본다. 이 계정은 리커 없이 해본다. 놀경원 출발합니다, 님들. 카르마 놀금. 오케이, 성공! 3, 2, 1. 공격력은 145가 돼야 돼요, 님들.
가라스님 후원 2000 넘어 감사해요. 근데 공격력 써주세요.
145.
너 도미 붙일 때 6분의 3 붙이는데 몇 개 정당 하나 붙었는지 생각하고 결정해.
일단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닌 것 같은데.
145. 리커 안해! 난 사나이다.
생일 형 하고.
으악, 안돼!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생각 지금이라도 바꿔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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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장 실패했어, 미친. 아니, 쓰레기 새끼. 진짜 60% 지랄. 5번 연속 실패? 미친 새끼. 소송 걸고 싶어, 넥슨에. 6번 연속? 아, 나 안해. 리커 안해. 나 더 안해. 기분 나빠. 기분 나빠서 더 안해. 자, 공격력 2에 luck 1. 성공. 공격력 빵에 luck 2. 성공. 공격력 1 빵에 luck 빵. 아, 이거 위험한데. 안 될 것 같다. 오, 잘 붙어. 공격력 4에 luck 4. 아, 04에 luck 4. 너무 아쉽습니다, 선배님들. 리린의 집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오, 또 성공. 공격력 1에 luck 1. 오, 뭐야, 계속 성공해. 02에 luck 1. 아, 심상치 않다. 이거 한 계정에서 한 작도 안 되겠는데, 잘하면. 야, 이거 도대체 가위가 몇 달는 거냐, 이렇게 되면. 와, 리커 리턴이 답인가? 해줘야 문신템 만드냐? 이건 리커 써야 될 것 같다, 내가 봐도. 아니, 지금 <laughs> 뇌정지 왔어. 이거를 작을 할 수 있을까? 가위 빵 될 수도 있다는 게 진짜 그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50장보다 더 필려 하잖아. 일단 50장 해보는 거죠, 일단. 자, 해볼게요, 님들. 리턴, 리커.
놀긍혼. 아, 기분 개더러워. 공빵에 luck 1. 너무 안 붙는데 이거. 성공. 01에 luck빵 16. 16 붙었네요. 성공. 공빵에 luck 1. 실화냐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님들? 성공. 04에 luck 1. Dex 6. 와. 자, 여기서 luck 6에 06만 띄웁니다. 갑니다 님들. 리커 리턴 발렸고 놀긍혼 성공. 공격력 3에 luck 1. 느낌이 좋지 않아요. 아니, 느낌이 좋아요. 스타트 느낌 괜찮아요. 02에 luck 1. 너무 안 붙어 공하고 luck 수치가. Nice! 06에 luck 2. 06에 luck 2. Dex 3 힘 4. Nice. Nice. 붙었습니다. Nice. 3장 남았어요. 이거 luck 3 노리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너무 힘들어. 성공. 151에 06에 luck 3. 그리고 힘 dex는 아예 안 붙었어요. 06에 luck 3. 감사합니다. 06에 luck 3 2장 남았습니다 선배님들. 가자 가자 가자. 용용에서 끝내자. 은혜 갚는 용험가 리얼 덜덜. 와 진짜. 공빵에 luck 1. 오케이. 공격력 1에 luck 1. 공격력 2에 luck빵. 공격력 2에 luck빵. 공격력 1에 luck빵. 01에 luck 2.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잠깐만. 마지막 한 장 깔끔 성공. 아, 성공하라고 좀. 아, 없잖아 지금 메이플 포인트. 아, 10,000원만 더 달라 할 수가 있겠냐고 이거. 아, 미안하다 용용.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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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7천이나 하네. 저 2천만 원만 주실 분. 메소마켓 하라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주셔도 됩니다. 이건 그냥 리커 없이 생으로 갈게요 님들. 상남자식 스타일 갑니다. 이 계정은 이미 끝났어요. Nice. 3, 2, 1. 공격력 3의 luck빵 dex 3. 출발해볼까요 님들? 제발 이 계정에서 끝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냥 가위 아끼지 말까? 다음 계정부터는. 와, 진짜 원기형 진짜 머리 너무 잘 쓴 것 같아.
쌈뜨침님 후원 2,000 너무 감사해요.
아, 04에 luck 6.
빵 수구바이.
04에 luck 6 진짜 피눈물 난다 이거는.
옆에 원동네 아이온에서 왔는데
저런 거 보면 진짜 아깝긴 해. 쓰고 싶어. 또 luck 6. 또 luck 6에 02. 오! 06에 luck 4. 야, 내 생각대로 되고 있어. 힘 1에 dex 4에 luck 4에 06. 됐어. 내 생각대로 되고 있어. 가자. 나머지 한 장만 님들 06에 luck 3 붙이면은 평균 luck 3 return작 되는 거예요. 가자 신해조. 여기서 끝내자. 전설템 탄생을 지금 보는 거냐? 진짜 신해조는 모설이다. 가자. 가자 원기형 가자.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고 원기형 가자. BBQ 뜯어야지 원기형. 나랑 바베큐 파티하자. 와, luck 6. Luck 6에 02. 아, 미친. 와, 근데 333 개쩌는데? 아, 333 진짜 보기 좋은데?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다.
1,000원 감사합니다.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다. 아, 밥 먹고 싶어. 힘들어 원기형. 국만 밥 먹으면 다야. 가외 하나 더 깎아야 됐네. 아, 망했습니다 님들. 마지막 한 장 레전드 보여주냐 원기형. 믿고 있었다고. 1도 안 오르네. luck하고 공격력 오른 게 대체 뭐냐? 와, 점프력 6 올랐네. 실화다. 아, 가외. 아, 가외. 내 가외. 이제 최소 나한테 돌아가면 최소 7이야. 만약에 다음 계정에서도 안 떴다? 6이야, 5야, 4야, 3이야, 2야, 1이야. 50장 샀습니다. 갑시다 님들. 이번 계정에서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나 제발 luck 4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나 진짜 luck 1, 2, 4만 안 뜨면 돼. 왜냐면 3 뜨면 정확히 보기 좋게 luck이 330대고 6 뜨면은 333대거든요. 제발 luck 4만 뜨지 마라. 나 기분 나쁘지 않게. 아, 06에 luck 3. 아, 어떡하죠 님들. 06에 luck 3이 떠버렸습니다. 이 상태로 완작이라 치면은 luck이 평균 30 정확하게 뜬 luck 8, 8짝에 luck 3, 38에 24거든요. 근데 지금 남은 돈이 너무 많아. 자, 되돌리고 06에 luck 6 한번 노려봅시다. 아니, 너무 많이 남았어. 이거는 용납 못해. 신해조 클래스에 좀 더 해봐야지. 그죠?
후회하기 10분 전.
리턴. 아니야, 후회 안해. 너무 많이 남아서 차라리 나는 다 쓰는 걸 좋아해서 내 선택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길. 근데 실패만 작작해라 제발.
화이켜님 후원 2000 넘어 감사해요. 빵 수구바이 키키.
06에 luck 3!
신해조 바보님 신발 완작하고 암기하면
06에 luck 6! 06에 luck 6! 내가 이걸 위해서 돌린 거야 이 자식들아. 06에 luck 6 수고하셨습니다. 2,000원. 내가 이래서 돌리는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8짝에 luck이 몇 붙은지 아세요 님들? 8짝에 luck이 26 붙었어요. 26. 8짝에 luck 26, 06 리턴 완작. 자, 이거 남은 거 어떻게, 남은 거. 감사합니다. 아, 가슴 개웅장해지네 진짜로.
버더싸님 후원 2500 넘어 감사해요. 빵 수구바이.
메이플 포인트 4,000원 가지세요. 다 가지세요 주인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81,238 낍니다. 81,238에서 이거 끼면은 꼈고요. 와, 500 올랐습니다. 500. 개레전드. 힘 보이세요? 9815. 좀 있으면 이제 제논 돼요. 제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리고 윗잠재, 신발 윗잠재 걱정 마세요. 이거 33% 뜰 때까지 저격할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거 해주면은 83,104. 행운 물약 안 빨고 83,000 돌파했습니다. 이거 끼면은 82,000달이. 어우 냄새나. 어우 추해. 어우 추해. 드디어 듀얼 블레이드가 전 서버 최초로 방어력 999를 넘겼습니다. 어떠십니까 님들? 노도핑으로 듀얼 블레이드 방어력 999 태어나서 처음 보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행운 물약 83,000 3388. 매용투 서버 91,806. 91,806. 웨폰 파프 껴봐. 11만 5천 처음으로 넘었습니다. 11만 5천.
감사합니다. 제니짤 감사합니다. 11만 4천 달이었는데 5천 감사합니다.
신해조 신해조 신해주지 신해조 신해주지 신해조.
감사합니다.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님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해냈네 진짜로.